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구일 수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올라 올해 들어 가장 덥겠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려졌던 폭염특보가 오전 열 시를 기해 강원 일부 지역에도 내려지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 원주가 삼십삼 도, 횡성 평창 삼십사 도, 영월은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볕이 매우 뜨거워서 자외선에 수십 분만 노출돼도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요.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온열 질환과 탈수에 대비해 수분 섭취 잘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폭염이 이어지는 내륙과 달리 제주에는 첫 장맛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개원의들의 집단휴진에 대응하기 위해 비상진료체계를 가동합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고요. 원주시 보건소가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을 추진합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이 열다섯 명의 예술인들과 함께 영월의 근현대와 자연환경을 탐구한 작품을 선보이는 영월기행 안녕 하늘 땅 우리 전시를 개최하는데요. 이 소식 끝으로 전해드리죠. 유월 십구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육군 십이 사단 훈련병 사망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피의자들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강원경찰청은 어제 육군 십이 사단 소속 중대장과 부중대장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와 직권남용 가혹행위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들은 십이 사단 훈련소에서 훈련병 여섯 명에게 규정에 어긋나는 군기훈련을 시켰다가 이 가운데 한 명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구속영장이 신청된 건 훈련병이 숨진 지 이십사 일 만입니다. 대통령실이 종합부동산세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지방재정 감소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한병도 국회의원에게 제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종부세 완화로 정부가 기초자치단체에 나눠준 부동산 교부세액은 한 해 전보다 이조 원 이상 감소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모두 이천백억 원이 줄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백이십억 원, 춘천과 강릉 백삼십억 원 등 열여덟 개 시군이 각각 백억 원 넘게 감소했는데요. 한병도 의원은 국세 감소로 지자체 수입이 준 상황에서 종부세가 폐지되면 지방재정이 직격탄을 맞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강원도 의회 후반기 의장 경쟁률이 오 대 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이 어제 의장단 후보 접수를 마감한 결과 의장 후보에는 김기홍, 김시성, 김기철, 한창수, 권형열 의원이 도전장을 내 최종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 도의원들은 내일 투표를 통해 의장단 단수 후보를 선출할 예정인데요. 강원도의회는 국민의힘이 절대 다수를 차지해 국민의힘 후보가 의장으로 선출됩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제부터 의사협회 주도의 무기한 집단 휴진 결의가 시작된 가운데 강원특별자치도가 집단행동에 따른 비상진료체계를 가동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강원특별자치도청 공공의료과 현병욱 의학관리팀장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부터 의사협회 주도의 집단 휴진이 시작되었습니다만 정부가 확인한 정부 병의원 휴진율은 약 십오 퍼센트에 그쳤고요. 원주 세브란스, 강원대병원, 또 강릉 아산병원에서도 정상 진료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현재 현장 상황은 어떻게 파악되고 있습니까?
아, 예. 어, 현재 도내 대형병원 사 개소에서는 일부 진료 과목에 제한은 있으나 전면 의뢰 중단 같은 상황은 없습니다.
네.
그동안 도에서는 사 대 병원장 비상진료 대책회의 및 어, 긴밀한 의료협력 체계를 유지해서 최대한 진료 공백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큰 지금 차질이 없는 걸로 보고 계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의사들의 집단행동이 계속해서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강원도에서 마련한 비상진료 대책은 무엇인가요?
예, 도에서는 그 의료, 의료계 집단 휴업 등 집단 행동에 대비해서 크게 여섯 개 진료 권역을 설정, 공공의료기관 열두 개소 및 연장 진료 참여 의료기관 일곱, 일곱 개소 등 여러 개 병원의 휴진율에 따른 비상진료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소 및 보건의료원에서는 항상 연장 진료가 가능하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어제도 제가 뉴스에서 봤습니다만 이제 어린 우리 자녀들이 아팠을 때 병원을 찾았는데 문이 닫혀 있으면 엄마들은 정말 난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소아 청소년의 응급진료 대응 방안은 무엇일까요?
아, 예. 도에서는 그 소아청소년 응급진료 대응을 위해서 속초의료원과 영월의료원에서 소아 야간 진료 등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대응하고 있습니다. 대응하고 있고요. 또 기존에 운영 중인 달빛 어린이 병원에서도 응급진료가 가능하도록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속초와 영월 두 지역에서 운영이 되는 건가요?
아, 의료원은 지금 속초와 영월 두 곳에서 소아 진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비상진료를 봐주신다는 거죠?
예.
위급 상황이 이외에도 많지 않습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아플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도내에 문 여는 병의원과 약국 정보는 어떻게 좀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그 여러 번 그 방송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네.
어, 도내 문 여는 병의원 및 약국 정보는 우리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나 다음 등에서 문 여는 병원으로 검색하면 에, 진료 일시나 운영 시간 그리고 병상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해당 시군 보건소 홈페이지에서도 문 여는 병원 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사실 이제 팀장님께서는 차질이 많이 아직은 없다라고 보고 계신데 지금, 어, 매일매일 뉴스를 보면 좀 곳곳에 심각한 상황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중증 환자들의 경우에는 수술 정말 골든타임을 놓치면, 어, 몸 건강 상태가 많이 악화되기도 하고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중증 환자의 진료 공백이 생길 우려는 없는 상황인지 알려주시죠.
음, 예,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도에서는 중증 환자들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 개 대형 병원이 최대한 진료 공백 없이 운영되도록 협조를 하고 있고요. 또한 응급 환자 대응을 위해서 소방 및 도내 스물세 개 응급의료기관 및 시설에서도 집단 행동에 따른 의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응급진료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뭐 예정된 수술도 취소되는 경우가 다른 지역에는 좀 많다고 들었거든요. 우리 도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어떤가요?
아, 그, 응급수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사대병원과 그 협력 체계를 갖추고 있어서 서로 에, 가능한 수술이 가능한 병원을 서로 안내해서 최대한 그 수술을 받을 수 있게끔 그 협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모쪼록, 어, 수술을, 수술 날만 기다리고 계신 분들께 차질 없이, 어, 네, 그런 수술이 진행되면 좋겠고요. 어, 지금 사전에 휴진 신고를 하지 않고 휴진에 동참하는 개원의들이 좀 많다고 들었습니다. 정부의 이제 휴진 신고 명령에 따라서 사전에 접수된 휴진 신고율은 사 점 영이 퍼센트인데 세 배 이상 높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 없이 휴진을 하는 거죠. 문을 닫는 건데 이런 개원의들에게는 좀 어떤 조치가 취해지는지 궁금합니다.
아, 예, 그 의료진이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하거나 집단 휴업을 하게 되면 해당 의료기관에 대해서는 업무정지 또는 벌금, 그리고 의료법에 따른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행정처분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좀 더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어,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업무정지 십오 일, 그리고, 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궁금한 게 이제 뭐 하루 이제 휴진 신고를 했다, 아, 하지 않고 휴진을 했다, 아니면 그 기간에 따라서 이 조치도 좀 달라지는 걸까요? 기간, 휴진을 한 기간에 따라서?
어, 기간보다는 이제 그 일 차적으로 일 차에서 이제 업무정지 십오 일이 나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향후 이제 그 또 다른 일로 해서 휴진이 되면 이제 단계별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이제 행정처분이 진행되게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참 무거운 사안이라서 네, 다른 부분들을 더 여쭤보기가 조심스러운데요. 팀장님 끝으로 이제 현장에 계시지 않습니까? 어, 마지막으로 조금 못다 하신 말씀 있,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아, 도에서는 그 향후 대형병원의 그 외래 진료 등 진료의 추가 차질이 발생되면, 어, 대형병원에서 운영 중인 그 미운영 중인 운영 중인 진료 과목 및 평일 연장 진료, 그리고 휴일 진료를 위한 비상 진료가 가능하도록 항상 운영 체계를 갖춰 놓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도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응급실 이용 협조 및 그리고 끝으로 병원에 남아 현장을 지켜주시는 의료인 여러분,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송, 비상진료 체계를 잘 가동해 주시고 연장 진료를 잘 실시해 주셔서 모쪼록 도민 불편을 최소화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원특별자치도청 공공의료과 현병욱 의학관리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사 분 앞두고 있습니다. 원주시 보건소가 오는 칠월부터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다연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주시 보건소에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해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관리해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원주시 보건소가 오는 칠월부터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네.
이번 사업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건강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과 습관 형성을 돕기 위해서 기획됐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이 있거나 운동 또 영양 같은 건강 행태의 개선이 필요한 어르신을 대상으로 일 대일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원주시 보건소 김나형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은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으로 기존 방문건강관리 사업의 고도의 전력으로 추진된 신규 사업입니다. 원주시 보건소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이 사업에서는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있거나 운동, 영양 같은 건강 행태가 개선이 필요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일 대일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비스 대상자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으로 주민등록상 원주시에 거주하고 있는 어르신 대상입니다. 작년에 처음 시작해서 백구십구 명 어르신께서 육 개월간 프로그램 수행을 다 완료하셨고요. 올해는 이백십 명을 목표로 어르신을 이달 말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다고 하니까 체계적으로 잘 관리가 될 것 같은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르신들께 어떤 건강 서비스가 제공되는 건가요?
네, 보건복지부에서 제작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인 오늘 건강 앱과 건강 측정기기를 블루투스로 연동한 후 어르신께서 건강한 생활을 수행하시면 그 기록을 어르신 고유의 건강 데이터로 관리하게 되는데요.
네.
건강 측정 기기로는 손목 활동량계, 블루투스 체중계, 건강 상태에 따라서 혈압계와 혈당 측정기를 선별 제공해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은 육 개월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램 시작 전과 후에 어르신의 건강 수준을 평가하게 되는데요. 특히 사전 건강평가 결과에 따라 오늘 건강 앱에서 미션을 설정해 드립니다. 예를 들어 매일 걷기, 혈압 재기, 세끼 식사하기 등과 같은 미션을 부여하고 또 보건소 간호사가 어르신과 일 대일로 매칭돼 수행 정도를 모니터링하게 되는데요. 수시로 비대면 또는 대면으로 상담을 하면서 어르신들이 스스로 본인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은 기초 또 차상위와 같은 경제적으로 취약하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달 말까지 신청을 받고 또 구체적인 지원 대상과 요건에 대해서는 원주시 보건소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원주시 보건소 김나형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시죠.
이제는 어르신 생활에서도 인공지능, 스마트 기술 같은 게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분야예요. 이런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대표적인 공공보건 서비스인 저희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 사업을 통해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을 누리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디지털 문해력을 어르신께서도 이제 키우셔야 하는 때라서 저희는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를 활용하시는 어르신 대상, 아니면 또 관심 있는 어르신도 상관은 없는데 맞춤형 아이씨티 교육을 계획하고 있어요. 키오스크라던가 스마트폰을 직접 사용해보는 실습 교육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디지털 문해력을 키워드리고자 하반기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육 개월 프로그램이고 시작 전후의 그런 수준을 평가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반년 동안의 결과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고 매일매일의 움직임 그리고 식사 여부를 다 체크해 주는 거니까 체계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르신들이 이번 사업을 통해서 좀 스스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습관을 형성했으면 좋겠네요.
네, 또 지금은 어르신들께서도 디지털 문해력을 키우셔야 할 때인 것 같은데요.
네.
특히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제공되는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를 백이십 퍼센트 활용하시려면 이 스마트폰 사용 능력이 필수적으로 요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원주시 보건소에서는 하반기에 어르신 맞춤형 아이씨티 교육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의 지원으로 키오스크와 스마트폰 사용법을 실습을 통해서 차근차근 배워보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또 이번에 진행되는 사업은 육 개월 과정이지만 이 프로그램이 완료되면 간호사의 밀착 모니터링 없이 어르신 스스로 자가 건강관리하는 기간이 주어지는데요. 오늘 건강앱은 원하시는 만큼 프로그램 참여 이후에도 계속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와 친해져서 또 스스로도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스마트폰이 없으면 관리를 받을 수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또 아이폰이면 또 불가능하다고 한다는 점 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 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갖고 있어도 저도 잘 이 스마트폰에 대해 모르는 기능이 많은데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아이씨티 교육을 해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 알찬 소식 잘 들었습니다. 박다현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영월문화관광재단 문화도시센터에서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문화공간 진달래장에서 영월기행 안녕 하늘땅 우리 전시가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영월문화도시센터 김경희 센터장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전시는 문화체육관광부와 재단법인 예술경영지원센터의 이천이십사 지역 전시 활성화 지원 사업을 통해서 마련됐다고 들었는데요. 예술을 통해서 지역을 경험하고 또 지역과 관계를 맺자는 좋은 취지로 기획됐다고 하는데 전시 주제와 내용 좀 소개해 주실까요?
음. 네, 이번 전시명은 영월 기행 안녕 더하기 하늘 땅 우리입니다. 예술로 영월을 만나보자는 의미와 전시가 영월을 여행하듯 즐거운 감상과 체험의 시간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지은 이름입니다. 전시에는 현대 미술작가 열다섯 명이 참여했는데요. 지금 전시가 이루어지는 문화공간 진달래장을 재해석하고 영월의 역사와 삶을 반영하거나 자연, 환경, 우주 등을 탐구하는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 포스터를 봤는데 이제 안녕 다음에 정말 더하기 표시가 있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하늘과 땅과 우리에게 모두에게 안녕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쁩니다. 이름을 참 우리말로 아름답게 지으셨는데 어, 특별히 영월에서 자연 그리고 환경 그리고 또 우주를 주제로 한 전시를 기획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네, 전시 전에 큐레이터와 작가분들이 영월에 오셔서 진달래 장이라는 공간을 둘러보셨고 영월의 설화와 역사, 문화를 이야기해주며 주제를 함께 정했습니다.
네.
영월하면 자연, 환경, 그리고 별마루 천문대를 통해 우주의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네.
네, 이렇듯 지역의 고유성은 작가들에게 예술적 영감이 되었고 작가들은 형식의 구분 없이 다양한 작품을 구상할 수 있는 아이디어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진달래 장이라는 특이한 장소성이 예술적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으로 작가들은 자신들의 창작 욕구를 한껏 끌어올렸다고도 이야기 많이 하십니다.
그렇군요. 저 막연하게 정말 영월 하면 그런 천문대, 우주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긴 했었는데 이번 전시를 계기로 더욱 영월 지역에만 붙일 수 있는 수식어가 더 견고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되네요.
네. <laughs> 네. 네.
그렇다면 전시가 진행되는 문화공간 진달래장은 어떤 공간일까요?
네, 진달래장은 영월역 앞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영월의 근현대사의 역사, 흥망성쇠를 잘 보여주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아.
네, 천구백오십 년대 석탄 광산이 활성화되던 시절에는 삼성여관으로 영월의 귀빈이 오면 묵었던 곳이었습니다.
어, 네.
<laughs> 그러나 광산이 문을 닫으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진달래 장의사로 바뀌었고요.
네.
이천이십일 년에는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 공간을 재구성하고 현재는 문화도시 센터가 상주하며 문화공간으로 운영 중입니다. 음, 여관, 장의사, 문화공간으로 바뀐 진달래장은 사람이 들락날락, 삶과 죽음이 들락날락, 어, 방문객이 들락날락하는 공간이기에 지금 주제 영월기행 안녕 더하기라는 주제와 함께 예술로 관계 맺기 참 좋은 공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와, 그러면은 이 공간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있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렇죠.
와, 정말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네요. 공간 자체가.
네.
그럼 전시를 통해 만나볼 수 있는 작품과 이제 영월의 역사와 삶에 대해서도 짧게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어, 진달래장에 오시면 일 층에는 홍성모 작가님은, 어, 희노애락을 겪으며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을 오백나한 상으로 그려냈고요.
네.
네, 이강욱 작가님은 영월의 별마루 천문대를 방문하여 영감을 받은 헤아릴 수 없는 세계 천문대로부터라는 작품명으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를 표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기라 작가님과 송주영 작가님은 영월의 전설과 설화를 바탕으로 작품을 만들어냈으니까요. 직접 오셔서 그 감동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꼭 직접 <laughs> 방문해 주셔서 감동을 느껴달라고 하셨는데 이번 전시를 통해서 관람객들이 특히 어떤 점을 느끼고 돌아가기를 희망하시는지 여쭤봅니다.
네. 네. 현대 미술가들이 영월의 시공간을, 지역의 고유성을, 나아가 동시대에 전하는 메시지를 예술로 표현했습니다. 예술가들의 감각을 통해 본 영월 지역의 매력을 여행하듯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실제 영월에서 거주하며 장소 이해도가 높은 주민들이 작가의 작품과 장소에 대한 해설, 도슨트를 진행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미술이라는 낯선 장르가 친숙하게 느껴지는 경험과 말로는 설명하기 힘든 전시 매력을 한껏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와, 지역의 주민들이 설명해주는 전시는 더더욱 매력적일 것 같은데요. 전시 기간에는 이천이십사 문화충전 프로젝트 문화영월 아트쇼도 함께 진행된다고 들었는데 이 문화영월 아트쇼에서는 어떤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지도 소개해 주시죠.
영월군이 법정문화도시 이 주년을 맞아 문화충전도시 영월을 알리기 위해 기획한 문화영월 아트쇼에서는 앞서 말한 전시는 물론 예술가와 함께하는 아트체험, 오는 이십이일 소상공인과 함께하는 아트마켓 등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 센터가 있는 진달래장에 오셔서 문화충전도시 영월을 만끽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다채로운 즐길거리라고 해주셨는데 뭐 그래피티, 드로잉, 뭐 쓰리디 펜 워크숍, 페이퍼 토이, 투명 저고리 뭐 제가 찾아봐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 짧게 네, 부탁드립니다.
네, 어, 뭐 하나를 추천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그 이번 주에 목요일 날은, 어, 그 예술을 전공하는 그 예술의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들과 그래피티 작가들이 진달래장 옆에 대한통운이라는 공간에서 작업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고 즐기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 연령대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아트 체험 경험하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월문화도시센터 김경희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유월 십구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